네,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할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. 월든요. 이 책은 좀 오래된 책입니다. 요즘 또 같은 제목으로 같은 내용으로 여러 책들이 나와 있으니까 읽기 편하신 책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30대 초반에 처음 법정 스님 책들을 읽으면서 이 월든과 데이비 소로우에 대해서 알게 됐고요. 한번 얼마나 좋은 책이길래 그런가, 나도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거든요. 가지고 있다가 30대 후반에 우연하게 아는 분 짐 정리 도와주러 갔다가 버리는 책 상자에 이 제목을 이렇게 딱 꼽혀 있는 걸 봤어요. 어? 근데 한참 지났는데도 생각이 나더라고요. 아, 이게 그건가? 하고 보니까 밑에 헨리 데이비 소로우라고 딱 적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 제가 가져가도 돼요? 이렇게 해서 읽게 된 책이고 만나게 된 책입니다. 이 책은요, 월든은 호숫가 이름이거든요. 월든 호수. 이 책 보시면은 호수가 아니라 연못이라고 하는 게 맞는데 어쨌든 호수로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요. 여기 보시면은 이분이 이제 소로우, 헨리 데이비 소로우세요. 사진 보면 옛날 사진 같잖아요. 시대가 이 책은 먼저 이 소로우라는 저자가 월든이라는 호수에 가서 미국판, 그 시절에 미국판 자연인 다큐도 아니고 다큐라고 보기에는 좀 그렇고요. 약간 보고서 연구 실험 같은 걸 하는 이야기입니다. 왜 사람들이 중요한 걸 모르고 사나, 이렇게 살 수도 있는데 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실험이라고 보는 게 맞겠네요. 실험을 이 월든이라는 호숫가에서 하게 됩니다. 직접 집을 짓고, 통나무 집을 짓고, 직접 먹을 걸 잡아먹고 또는 해먹고, 또 이렇게 아주 최소한의 생활을 하면서 최대한의 감성을 느끼며 살죠. 한 2년간의 그 기록들을 아주 낱낱이 적어 놓은 책입니다.
조금은 따분할 수도 있습니다. 책 읽는 것에 조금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 책이 조금 재미없게 지루하게 다가올 수 있어요. 왜 하필 법정 스님은 이 책을 제일 첫 책으로 두셨을까 할 정도로 포기하고 가시는 분도 있지 않을까, 시작해 보다가. 그래서 만약에 이 책이 조금 어렵다고 생각 든다면 또 쉬운 책부터 시작하시고 다시 돌아와서 나중에 읽어보시면, 아, 왜 이 책이 첫 번째로 나와 있나, 그리고 법정 스님이 왜 그렇게 자주 소로우와 월든에 대해서 얘기를 했나, 직접 가보시기도 했다잖아요. 여기는 월든 호수에는, 미국에 있는 호수에는. 그리고 이 책의 시기는 미국 서부 시대, 막 서부 개척 시대는 아니고요. 초기 남북 전쟁이나 뭐 링컨 대통령 뭐 요때 노예 해방 뭐 이럴 때 있잖아요. 그거 바로 얼마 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거의 미국의 초기 시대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때 시대니까 그때 시대예요. 그때 시대니까 지금하고 생활이 많이 다를 수는 있잖아요. 하지만 시대, 뭐 상황 이런 걸 떠나서 지금까지도 많은 귀감이 될 만한, 읽고 나면 끌리는, 또 보게 되는 책입니다. 쉽게 읽어지는 책 아니고요. 이거 처음 해봤을 때는 막 이렇게 갑갑하더라고. 더 보고 싶은데 진도가 안 나가요. 조금 보다가 좀 잠깐 하고 생각하게 되고, 또 며칠 있다가 보기도 하고, 또 다음날 보기도 하고, 이런 책이었습니다. 여러 번 봤던 책입니다. 저는 너무 좋았습니다. 한번 기회 되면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 책을 사시고 사시든 구입하시든 빌려오시든 보시고 조금 지루하고 재미없다 싶으면 덮었다가 다음 다른 책들도 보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너무 좋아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책 감사합니다.